풍경입니다. 남문마을과 만덕고개 가는 방면이죠. 석불사. 이 길은 차량으로 올 수 있는 길이죠. 점심용으로
일본이 뭐 가고 있었어요.
제주 서귀포 하례농원에서 공수해온 조생종 귤 딱 3개만 가져왔습니다.
아니 근데 우리는 별명이 있는 게 우리가 더 먼저
미국이 변명 잘 안 받는
뱃살 좀 빼려고요.
나라.
뭐 대만은 저거 나라.
여러분들 귤 맛있거든요. 서귀포 하례농원의 귤 많이 씻게 드십시오.
안 되라고.
자, 만납니다. 보자. 달콤합니다. 접도 많고요. 당도가 상당히 높아. 아, 하산합니다. 예, 선녀님들 고생했습니다. 서귀포 하례농원에 조생귤 2개 까먹고 한 개는 비상식량으로 갖고 내려갑니다. 이 바위도 거대하죠. 이거 뭐 한 300톤 안 나가겠나? 300톤 나가겠는데? 183 바위. 누가 그래 낙서해놨어? 금정산성 남문에서 남문마을로 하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다 보면은 뭐 석불사 내지는 만덕고개 둘 중에 하나인데 어차피 뭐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개가 짖는 거 보니까 마을에 다 돼가네. 예전에 자전거 타고 이리로 한번 넘어와가지고 만덕고개로 내려가는데 시급 잔치였습니다. 자전거를 들고 메고 이고, 에이, 얼마나 고생했던지 눈물 날라 그러더라. <laughs> 참, 자전거 확 버리고 싶더라고요. <laughs> 남문에서 내려왔죠.
남문길. 초원집. 초원집으로 가는 게 맞네. 남문산장 고시집. 월성집. 남문 0.3, 만두고개 2.3, 갈맷길 7-19. 남문집. 야, 염소고기 1인분 45,000원은 똑같네. 산성마을하고 저쪽에. 야, 같이 그뭐 단합했는가 보다. 죽전에 거창집도 이렇게 45,000원이더라고. 아, 고기 냄새가 코를 자극합니다. 고시집. 연우사. 조교장이네요. 이 화장실 하는 곳이요. 이야. 여기는 길이 늘어네. 여기는 버스 다니겠다.
현재 3km를 이동하였으며 2시간이 경과되었습니다.
여기가 연우사구나. 연우사부터 길이 이렇게 병목이 돼버리네요.
사람들이 얼마나 다녔으면은 길이 반질반질합니다. 다리를 하나 넘고요. 내가 이런 길을 자전거 끌고 이고 메고 갔으니까 얼마나 고생을 했노. 아, 공기는 좋습니다. 만덕고개 남문이 맞죠. 자, 남문과 케이블카 가린다고 이렇게 딱 적어놨죠. 잘 보고 가야 돼. 케이블카 탈라 그러면은 우측길로 가야 되죠. 자, 여기서 길이 갈라지거든요. 만덕고개 길과 석불사. 전에 내 자전거를 끌고요, 이고 지고 해가지고 만덕고개로 갔으니까 오늘은 석불사로 갈랍니다. 산성고개에서 금정산성 남문을 지나가지고 남문마을을 또 지나가지고요, 만덕고개와 석불사 갈림길에서 석불사 방향으로 트레킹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말목 하나라도 소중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이거 심으려고 하면요, 응? 세멘트 치고 와야 되죠. 자갈 치고 와야 되죠. 응? 이런 말목 치고 와야 되죠. 이 장비가 없기 때문에 전부 다 이거는 소중한 거라, 소중한 거. 응? 아껴야 돼. 이런 거 설치 공사할 때 보니까 예, 묻더라고요. 물론 뭐 돈 받고 하는 거지만은 그 노동의 대가치고는, 아, 그래요. 아, 미끄러워가지고요. 발걸음 내딛기도 무서워요. 쫙 미끌린다니까, 자갈 밟으면은. 이렇게 참 길 낸다고 고생 무지했겠다. 이런 공사까지. 아, 여기는 좀 빡신 길입니다.
돌다리를 건넙니다. 아, 물소리는 좋은데 비가 안 오니까 수량이 없어. 야, 여름에 이곳이 놀기 좋네요. 멋진 곳이다. 멋진 곳이라. 석불사 주차장 공중화장실 0.5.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금정산 제16 등산로. 워낙 이게 뭐 다양하니까 호수가. 병풍사 입구에서 고당 9.5. 와. 자, 여기서 석불사를 갔다가 오느냐 그냥 가느냐. 아, 참 갈등 생기네. 갔다 가볼까? 예전에 포스팅을 했지만은 딱 가까이 왔으니까 한번 더 가보자. 금정산성 남문에서 남문마을로 해가지고 석불사 입구까지 떨어졌거든요. 여기 와서 석불사를 안 보고 가려고 하니까 뭔가 덩어리가 허전한 것 같아서 지금 석불사로 오르고 있습니다.
현재 4km를 이동하였으며 2시간 31분이 경과되었습니다.
조끼를 입은데도 땀이 안 납니다. 석불사 500m. 자전거 타고 몇 번 갔거든요. 엄청 힘들어요. 이 어필이가 왜 만딱 이거를 타고 갔을까? 갱갱거리면서 막 끌고 가지. 객기 부릴 필요가 없었는데. 지금 가만히 생각하면 어리석은 짓 했어. 한 핀을 들고요. 이 바위는 쓰러진 거라, 낙석된 거라. 그래서 한 번 더 핀을 돌죠. 걸어가는 것도 힘든데 여기를 자전거를 타고 내가 객기를 부르고 올라갔으니까 얼마나 몸에 무리가 갔겠노. 아, 앞으로 그런 어리석은 짓은 안 합니다. 이제 잠깐만 오르막 있으면 이제 끌봐야 끌봐. 끌봐 피는데 몰랐고 내가 타고 갈 필요 없어요. 차가 안 돼 올라옵니다. 돌탑 사는 곳이에요. 차도 낑낑거리잖아. 저 바위에다가 부처불자를 대형으로 써놨네. 우리 중학교 때 1학년 때가 병풍사 이거 소풍 왔습니다. 참 오래전의 이야기입니다. 그 당시에 이게 포장이 아니죠. 비포장이죠. 1972년 아니면 73년도네. 응? 한 번 더 돌고요. 이런 바위들은 언제라도 낙석이 되겠는데, 여태껏 땀이 안 나는데 여기서 땀이 나네. 그만큼 힘들다는 이야기 아니가. 차가 올라가다만 여기 주소식이 났네. 서귀포 하례농원에 가면은 내나 무포 이 차거든요. 이 차보다 날아갔지만은 이게 힘 좋아요. 뒤에 한 500km 실었습니다. 500km. 이 차가 2톤이 넘게 나가더라고. 내가 이 중량을 해봤거든. 아, 힘 좋아, 힘 좋아. 저기 공사를 하는갑다, 야. 저러고 돌고 돌아. 어필 오용에다가 이름도 멉니다. 이 웅장한 바위 보세요. 여기 비가 하나 있죠. 요 도로 개설 뭐 중수비인가 이렇더라고. 중학교 때 소풍할 때 이 길로 갔습니다. 그 당시는 병풍사 또는 병풍암 석불사라고 합니다. 승려 조일현이 지었다 해놨습니다. 정면에는 11면 관음보살 입상, 상대는 미륵존불, 약사 여러불, 사천왕, 사천왕과 비로자나불, 팔랑과 석가모니불상, 16왕과 29위의 불상이 세 개 있답니다. 29위.
코끼리 코 부분 안 그렇습니까? 나는 코끼리 머리 부분이라고 생각하는데. 석불사, 병풍암 석불사. 자, 예를 들고, 예. 병풍암 석불사 안내문 해놨죠. 자, 석불사에서 바라본 왼쪽에 황령산과 오른쪽에, 저 왼쪽에 금련산과.